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아침에도 변함없이 Good morning and 샬롬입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를 세우는 자리에서 주시는 교훈을 겸손하고 또 진지하게 우리가 배우고 마음에 새기고 실천하는 그러한 큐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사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대장이 되었고요. 어, 사도 바울을 미워했었던 수많은 유대인들이 어, 가이사랴까지 쫓아와서 바울을 향한 공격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죠? 어, 가이사랴는 로마령이었고요. 바울은 로마 시민이었기 때문에 예루살렘에서처럼 린치와 폭동 식으로 사도 바울을 다룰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벨릭스 총독 법정 앞에서 소송을 해야 되는, 아, 그러한 공격을 위해서 아나니아 대제사장이 당대의 말 재주꾼이었었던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람 더둘로라고 하는 변호사를 대동해서 이제 법정에서 고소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 말씀의 배경입니다. 말이 변호사지 사실 더둘로는 말을 잘하는 연설가였습니다. 법적으로 시시비비를 가리려고 간 것이 아니라 정치적으로 그 벨릭스가 지금 유대인들의 어, 민심을, 마음을 건들면 정치적으로 좋을 게 하나도 없으니까, 그죠? 아첨의 말과 또 정치적인 압력을 가해서 그 현란한 말재주를 가지고 거짓을 진실로 바꾸려고 하는 그런 심산으로 더둘로가 아, 대동된 것이지요. 그의 말은 굉장히 비방 어린 말이었고요. 참소의 말이었습니다. 진실을 거스른 거짓말이었고요. 악의가 서려 있는 비난, 참소, 그게 더둘로가 오늘 본문 말씀에서 했었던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사도 바울이 했었던 변론은 하나도 나오지 않고요. 더둘로가 고소하고 송사하는 얘기가 나와요. 오늘은 그 내용을 살펴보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요. 왜? 그냥 읽어보면 세 가지로 말도 안 되는 어거지 같은 고소를 하는 장면을 우리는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그의 악한 혀와 악한 말 자체, 비방과 비난, 그리고 참소의 말이 성경적으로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 어, 성경적으로 하나님이 어떻게 바라보고 계신지, 그리고 이 비방의 말과 이 혀를 어떻게 우리가 제어함으로 하나님께 아, 인정함을 받고 축복을 받고 쓰임을 받을 수 있는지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하는 측면에서 우리 오늘 본문 말씀을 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죠? 여러분, 하나님 말씀 성경은요, 우리의 혀와 말의 권세를 아주 매우 강조하고 있고요. 아주 엄히 명령하고 경계하고 있는 주제가 바로 혀와 말에 대한 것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잠언에서는 수도 없이 혀를 조심해라 라고 하는 것을 되풀이하고 있고요. 신약에서는 대표적으로 야고보 사도가 혀와 말의 권세에 대해서 아주 강하게 가르쳐주고 있는 대표적인 사도가 바로 야고보 사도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말과 혀의 중요성에 대해서 우리가 야고보 사도에게 살짝 몇 가지를 좀 서론적으로 어, 좀 보고요. 얼마나 성경에서 하나님이 이 말을 중요시 여기고 얼마만큼의 영향력과 파급력이 있는지를 좀 우리가 살펴본 다음에 어떻게 그 말을 제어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하나님 뜻에 맞는 그러한 혀와 입술이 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여러분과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야고보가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말과 혀에 대해서 한 네 가지 정도의 지침을 줍니다. 아주 강경하고요. 매우 뭐라 그럴까요? 어, 중요한, 너무 아주 중요시 여겨야 하는 그러한 가르침을 몇 가지 주고 있습니다. 먼저 야고보가 세상에서 가장 온전한 사람은 어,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야고보 삼 장 이 절이죠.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학식이 많고 이런 사람이 가장 온전한 사람이 아니고요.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가장 온전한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혀와 말, 이것을 배의 키와 그리고 큰 불을 야기시키는 작은 불씨에 비유하고 있죠. 그죠? 큰 배를 작은 키가 그 방향을 어, 움직이듯이, 작은 담뱃불이 큰 산 전체를 태우듯이 혀는, 입술의 말은 아주 작고 사소한 것처럼 그렇게 여겨지지만 그 영향력은 상상 초월이다 라고 하는 그 중요성과 그 위험성이 바로 하나님의 입장이고 하나님의 가르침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과소평가하는 어떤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였을까요? 육 절 말씀을 보니까 야고보가 아니 그냥 말 조심해야지 이 정도로 쉽게 생각하면 절대로 안 돼. 왜냐하면 육 절 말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어떻게 해요? 온몸을 사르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른 것이 어떻게 해요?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너무나 강경한 표현이지요. 예? 지금 더둘로가 내뱉고 있는 그 악한 말, 그 비방의 말들은 온몸을 더럽힐 수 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를 수 있고요. 그것이 바로 지옥에서 올라오는 불길과 같다라고 야고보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지요. 더 슬프고 애석한 것은 야고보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주 부정적으로 이야기를 하죠. 이 혀가 도무지 길들여지지 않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야고보가 또 한번 강조를 하고 있지요. 팔 절입니다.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 바로 길들여지지 않는 혀다. 그죠? 이게 성령과 어떤 것에 의해서 제어가 되지 않으면 이 혀는 쉬지 않고 악을 계속 쏟아내고요. 그 안에 사람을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 우리 혀 그리고 우리의 말이더라 이 말입니다. 구 절 말씀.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돌아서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저주하기도 한다. 슬픈 이야기지만 우리 현실 속에서 보고 듣고 경험하게 되어지는 그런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네. 여러분, 말과 특히 비방의 말과 참소의 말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얼마나 하나님이 경계하고 있는 것인지 조금 마음속에 심각성이 와 닿으십니까? 네. 더둘로가 지금 법정에서 바울에게 하고 있는 건 참소였어요. 참소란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에 대해서 거짓말로 고소하고 비방하는 것, 그것을 우리는 참소 그렇게 부르지요. 참소라고 하는 단어를 들으면 생각나는 존재 없으십니까? 예, 여러분 생각 속에 그 단어가 맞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마귀, 사탄 마귀를 참소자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누군가를 비방하는 말, 누군가를 거짓으로 비난하는 그 참소는 천국에서 오는 말이 아니고요, 지옥으로부터 오는 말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정말 두려운 마음으로 마음속에 새길 필요가 있습니다. 비난과 참소가 어디서 온다고요? 마귀에게서, 지옥으로부터 오는 것이다. 그리고 이 참소와 비난의 원인이 어떤 것인지도 우리가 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누군가를 비방하고 누군가를 참소하는 이유가 뭡니까? 어디에서 그런 비방과 참소가 나오게 되는 것일까요? 그것은 시기심과 질투심 때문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냥 미워서 하는 게 아니에요. 마음속의 시기심과 질투심 때문이죠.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사 절로 사십오 절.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울에게 듣고자 하여 모이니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유대인들은 서로 토론과 토의를 많이 했다고 하죠. 그죠? 진리에 대해서 서로의 견해를 말하는 게 아니라 시기심 때문에 반박하고 비방을 했다는 거죠. 우리 인간들 사이, 성도들 사이에서도요, 비방의 말이 서로 주고받아지고 오가는 이유를 보면은요, 사실은 시기심 때문이고요, 질투심 때문일 때가 많은 경우를 보게 되어집니다. 지금 대제사장이 대동에서 데리고 온 더둘로가 지금 쏟아놓는 고소와 비난의 이유가 뭡니까? 시기심 때문 아니었겠습니까? 그가 바울, 그가 있는 한 우리의 입지가 위험해진다. 모든 이들이 바울에게 쏠리는 꼴을 두고 볼 수 없으니 그를 감옥에 가두거나 그를 죽이자. 시기심과 질투심, 그것은 미움과 증오로부터 오는 마음이라는 거죠. 여러분, 여기까지 좀 무거우셨죠? 하지만 한 번은 정리하고 넘어가야 될 주제고요. 그리고 오늘 큐티 본문이 우리를 이 본문에 세운 겁니다. 더둘로를 통하여서. 그래서 우리가 아, 말과 혀가 얼마나 위험하고 길들여지지 않는 그런 것인지 우리가 깨달았다면 이제는 이 무서운 참소의 혀, 길들여지지 않는 비난의 혀를 어떻게 통제하고 제어할 것이냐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죠? 우리의 혀와 우리의 말이 제어되어질 때 하나님의 징계가 아니라 축복을 받게 되어지고요. 분열이 아니라 화평을 이룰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이 솔루션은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이야기죠. 어떻게 길들여지지 않는 우리의 말을 통제시킬 수 있을까? 첫 번째, 하나님의 마음으로 서로를 바라보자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저에게 하나님과 인간이 가장 다른 면이 무엇입니까? 라고 저에게 묻는다면 저는 하나님의 초월적인 능력이라고 대답하기보다 하나님의 초월적인 사랑이 하나님과 우리의 가장 큰 차이점이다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대하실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랑해 주시는 분으로 우리를 대해 주시는 분 아니십니까?
실수가 없어서요? 죄가 없어서요? 아니요. 우린 실수가 많고 죄가 많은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사랑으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는 분 아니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현재의 부족함이 아니고 장래의 성숙함을 바라봐 주시고 기대해 주시는 그 마음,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거죠. 그 마음으로 서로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절대로 마음속에서 잊지 말아야 될 진리는 무엇이냐면 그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나를, 나에게만 향한 것이 아니라 내가 비난하고 비방하는 그 사람에게도 그 사랑은 향하고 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지만 예수님은 내가 비방하는 그 사람을 위해서도 십자가를 짊어지셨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한 번 정도 더 기억하고 생각할 때, 그러한 마음으로 서로를 바라볼 때 우리는 비난의 말을 자제할 수 있지 않을까요? 참소의 말을 절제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으로 서로를 바라보는 것, 이것이 길들여지지 않는 혀를 길들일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방법이고요. 그러한 시선으로 서로를 바라보기 시작할 때 우리는 진짜 적, 그리스도의 몸을 파괴하려고 하는 마귀의 참소를 깨뜨려 이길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길들여지지 않는 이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우리의 혀와 말, 이것을 통제하고 제어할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은 어떤 것이냐? 나만이 피해자가 아니라 다른 사람도 피해자일 수 있다 라고 하는 역지사지의 마음을 한 번 정도 더 생각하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말에, 말로 상처를 받아보지 않은 사람은 존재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럴 때 대개의 사람들은 자기중심적이어서 나만 상처를 받고 나만 억울한 누명을 당한 것처럼 생각하고 그렇게 앙갚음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한번 여러분 정직하게 돌아보십시오. 내가 누군가의 말로 상처를 받기도 하지만 또 나의 말로 인해서 다른 사람도 상처를 받을 수 있는 법 아니겠습니까? 이 사실을 한 번 더 생각하고 서로를 바라볼 수 있다 그러면 우리는 비방과 참소의 말을 자제하고 절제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우리에게 하라고 명령하셨잖아요. 상대방의 눈에 있는 들보를 비난하기 전에 네 눈에 있는 티를 먼저 제거할 줄 아는 성숙함을 가져라. 그죠? 이게 정말 가장 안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가 도무지 길들여지지 않는 혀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죠? 근데 그럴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대의를 한번 생각해 보죠. 여러분, 그리스도의 지체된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을 정말 온전히 세우기를 여러분 원하십니까? 그러한 그리스도의 몸을 아름답게 치장하여서 세울 수 있는 그러한 성도 지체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본문이, 성경이 우리에게 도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상대방을 바라보려고 애를 써라. 비난의 말을 할 수 있는 대로 삭히고 칭찬과 격려하는 말은 할 수 있는 대로 많이 많이 표현할 때 예수님의 몸이 아름답게 치장되어지고 세워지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죠? 여러분, 사도 바울을 한번 보세요. 모든, 모든 것이 거짓말이고 모든 것이 비방이고 참소인 더들로의 듣기 힘든 말을 듣고 있는 바울의 입에서는 똑같은 거짓과 비방과 참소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마치 예수님처럼, 마치 스데반처럼 바울도 저들이 하는 일을 저들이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는 마음으로 되받아치지 않았던 사도 바울의 성숙함, 긍휼히 여겼던 것이지요. 아파했었던 것이지요. 그죠? 그냥 바로 그 말 단어 하나에 발끈하지 아니하고요. 그죠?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그 마음, 그 제어된 성숙한 입술과 혀 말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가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그것을 배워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의 기도는 이런 기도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아침 우리의 눈이 하나님의 눈으로 덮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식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장 큰 계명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 이 계명을 지킬 수 있는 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기심을 불태울 수 있는, 비방하고자 하는 마음을 도려낼 수 있는, 앙갚음하고자 하는 마음의 가시를 뽑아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오늘 제게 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진지하게 오늘 하루를 시작해도요, 누군가의 비방과 누군가의 비난하는 말을 듣게 되어지면 우리의 옛성품들이 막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때로는 내 힘으로는 불가능해. 그래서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당신이 정말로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길 원한다면, 당신이 정말 당신의 삶을 통해서 누군가를 주님께로 이끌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면 오늘 우리가 이러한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 그럴 때 하나님의 그 사랑할 수 있는 능력, 내 혀를 제어할 수 있는 능력이 오늘 우리의 오늘 하루를 지켜줄 것을 믿는 것입니다. 오늘 말과 혀의 영역에서 성공하고 승리하여 하나님께 너는 참으로 온전한 하루를 살았다 인정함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많은 능력을 가져서 치유하고 누군가를 섬기고 도울 수 있는 능력보다 혀를 제어하고 말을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이 훨씬 어렵고 훨씬 더 큰 능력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까지 하나님이 중요하고 위험한 것이라 경계하시는데 우리는 생각 없이 너무 쉽게 말을 내뱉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회개하고 다시 한번 마음에 결단합니다. 하나님, 오늘 저의 혀에서 나가는 모든 말들이 비방과 비난과 참소가 없게 하시고 하나님 세우고 격려하고 칭찬하는 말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저의 혀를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서로를 볼 수 있도록 그 눈을 제게 이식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만 당하는 시련과 억울함이 아니라는 사실을 마음속에 생각함으로 한 번 더 인내하고 한 번 더 참을 수 있는 주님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처럼 스데반처럼 바울처럼 저들이 알지 못해서 하는 말입니다 라고 긍휼과 자비로 그들을 대할 수 있는 여유와 사랑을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네가 오늘 온전한 하루를 살았다 주님께 칭찬 듣는 성공하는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해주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 지켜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